한화의 가을 야구를 축하하며.
우승은 못하는 거예요?
정규 시즌 우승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해. <laughs> 안녕. 잘해봐요. 짠. 우리가 오늘 가을에 굉장히 좋은 곳을 찾아왔잖아요. 어디? 어디를 찾아오셨지?
여기는 남양주 천마산 자락에 있는 오리촌입니다.
아, 오리는 진짜 그 몸에 좋은 거잖아요. 그냥 오리고기는 막 그냥 찾아가서 먹으라는 얘기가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자, 외관은 이렇고요. 아버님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아빠 조심해, 조심해.
왜? 고양이?
줘.
아, 야, 아기 고양이가 있구나. 오늘은 오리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녁엔 오리고기.
오케이. 잘해봐요. 짠. 짜잔.
유튜버야, 유튜버.
이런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야, 이거. 오리, 이게 오리 꼬치라는 거야. 이걸 이렇게 꽂으면 돌아가요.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익기 시작하는 거예요. 짱이지요? 진짜 맛있겠다. 맛있는.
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 너무 배고파요, 너무 맛있겠어요, 말이 부러워요 그러길래 그냥 여러 얘기 안 하고 그냥 먹는 모습만.
맛있겠다. 아니.
맛있겠다.
가져가, 이거 힌트. 장어도 가져가.
아버님 좋으세요? 맛있. <laughs> 자기도 빨리 먹어. 그걸 먼저? 오케이. 알겠습니다.
담배.
네. 소금을 찍어서, 자, 소금을 찍어서 오리꼬치.
너무 담백해요.
자. 와.
갑니다. 룰루랄라.
무생채도 진짜 잘 어울리잖아.
안녕하세요.
맛있지?
안녕하세요. 저도 이따 왔어요.
여기 상추도 농사지은 상추라서 연하고 그냥 밥만 싸 먹어도 맛있는데 난 그래서 막 두세 장 이렇게 겹쳐서 먹어, 상추. 여기서는 눈치 안 봐도 돼요. 여기 농사지은 상추라서 많이 많이 주거든. 생마늘도 하나 넣어가지고.
아우.
나는 여기가 그래서 좋아. 고추장, 간장 다 선택할 수 있어서.
애기들 먹을 때는 간장, 어른들 먹을 때 고추장.
그렇죠. 아, 신나셨네요?
<laughs>
조우종 씨 신났어요?
근데 진짜 상추가
여린 상추, 맛있는 상추.
진짜 밭에서 이제 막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의 상추.
아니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마주보고 찍은 건 처음이잖아. 그러니까 되게 아버님이랑
오빠랑 아빠랑 투잡도 되게 재밌다.
브라보. <laughs> 아버님.
사위와.
아, 아버님이랑 이렇게 한 잔 먹을 때 너무 좋아.
오빠도 곧 사위 볼 거잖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
<laughs>
여기까지
갑자기 좀 어색하니까.
아직은 멀었어. 20년 기다려야 돼.
아빠가 봤을 때 인교진 씨가 사위 점수를 몇 점인데?
성향이 아니야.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98점.
아, 그런지.
98점? 매우 높은데?
대단한 거지.
뭔 소리야? 100점 만점에 105점이지.
엄마는 또 105점이야?
100점 만점에 105점.
<laughs>
우리 장모님이 이렇게 센스 있으시다.
아빠는 인교진 씨 98점이야?
2점은 이제 여지를 줘야.
아니지. 딸 뺏겨 성남만 그런 남았다는 거지.
그렇지.
딸 뺏겨서.
그걸 모르냐?
너 그걸 모르냐?
알죠. 와.
아, 근데 이 상추에 싸먹는 이거.
아버님 되게 근엄하게.
아, 배불러. 배불러 버렸어. 안 먹었어.
아니, 떡상이 있음이.
맞아. 아, 그 제주도에서 아버님이랑 어머님 나온 그 영상이 조회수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많이 잘라 이번에.
사람들이 보고 싶었나 봐.
어머니.
많이 교회 많이 봤어.
어머니.
많이 봤어? 와, 이거는 정말. 와, 이거 리얼 보양식.
지금 너무 맛있게 먹느라고 우리가 찍지를 못하고 있어.
<laughs> 이거는 그냥 비주얼만 먹는 거 비주얼만 보여줘도 죽음입니다. 여기에 또 빠질 수가 없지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건배, 건배. 아빠도 건배. <laughs> 사위와 장인어른 투샷. 오빠 되게 조그매 보인다. <laughs> 이거 어떡해, 이 비주얼.
이걸 이제 오리탕이랑 먹는 거야.
여러분, 오늘 인사는 여기서 마무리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박박 먹는 거를 찍어야지.
야,
깻잎이 진짜 맛있다.
이 깻잎 향이 살짝 있어서 뭔가
너무 맛있어? 아빠 완전 맛있지?
너무 맛있어.
오, 보양식입니다.
한 잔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소이현 씨.
건배!
화이팅! 한화의 가을 야구를 축하하며.
우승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기준으로 일단 우승, 정규 시즌 우승은 조금 힘들 것 같고.
<laughs> 아니, 2위는 충분해.
근데 이제 코리안
그래, 2위는 충분하지.
자, 아버님.
자, 한화 화이팅!
화이팅!
나 1위 할 줄 알았어.
나도 1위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해. <laughs> 안녕.
그저께 두산전에서 7대 0으로 졌잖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래. 야우!
와.
마무리는 소주예요.
자. 행복하다.
이게 가을 맛이야. 알아?
맞아.
맞아. 역시.
가을에는 보양식을 먹어야 돼.
그래, 가을엔 고양식이야.
한 병만 마실게요. 두 병은 안 돼요.